저마다의 빛깔이 선명해지는 계절. 인생의 가을을 맞았다는 부부가 있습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호메를 여기다 두고 어디로 가보는 거고.
고구마 수확이 한창인데요. 할아버지의 호미질이 거침없습니다. 올해 농사는 잘 됐을까요?
들도 안 있니?
어? 뭐 이래? 어? 큰일 났네. 에헤, 이거 뭐야, 이거 뭐 감자요, 고구마요, 뭐야. 아가, 나도 없어. 어이!
그러니까 아이 와신 게 좁게 거들어줘야 쉬고 하고 가지.
아, 가, 들어가, 들어가. 아이.
고구마 농사가 잘 안 됐어요?
아, 잘 안 됐어, 안 돼. 없어, 없어. 어, 없어.
걔가 일찍에 그래서 안 들어는 건가?
농사도 농사지만 할아버지에겐 고구마보다 더 신경 쓰이는 게 있다죠.
얘는 뭐라도 쪼얗게 하나, 두 개 들었네.
어이구, 어쩐 일 돼?
없어. <laughs>
일 욕심 많은 할머니랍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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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예, 알았어.
가, 그는 가.
예, 알았어. 안 좋다고 내가 몸이 안 좋은 게. 내가 몸이 안 좋은 게 일하지 말라고.
저게 이러다가 들어가갖고 막 아프다고 상게 들어가라고 샀지. 아유.
아버님은 괜찮으시고?
나도 다리가 아파 죽겠어. 딴 데는 괜찮은데 다리가 아파. 이게 뭔, 걸어다니는 데는 아주 괴로워요. 에이, 자, 나중에 해야겠네요. 못 시겠네요.
응.
응, 그만 좋지 없어.
부부의 인연을 맺은 지 56년.
어째 서너 여덟 개는 다 있는데. 가는. 가, 잠깐, 나도, 나, 그만해, 가. 가는.
가는 세월에 장사 없다지만 갈수록 힘에 부칩니다. 자식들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은데 말이죠. 그 마음은 할머니도 마찬가지. 근데 이렇게 일하시면 할아버지께 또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할 것이 있어갖고, 또 남자들은 할 일 있고, 여자들은 할 일 있고, 그래서 요 고소 저렇게 뿌려놓고, 멀리, 영감 멀리 시방 하려고.
평생을 바지런하게 살아왔습니다. 꼬부랑 허리가 굽었어도 쉬 손을 놓을 순 없죠.
당뇨도 있고, 고혈압, 혈압도 있고, 고질증도 있고, 또 암 수술도 하고, 그랬어. 또 요 관절 무릎 수술도 두 다리 다 하고, 이렇게 키만 크지, 소원턴 뱄나 봐. 예, 그래갖고는 그냥 툭 하면 감기 들고, 요 선풍 바람에 에어컨을 여름에도 못 쐈어. 그것만 쐈다면 아파버려.
그러니 걱정할 수밖에요.
아, 뭐대?
아이
아까 가라고 했지. 이거 와서 뭐래 또? 아, 가, 앉아. 내가 할게. 어?
여자들이 할 일은 조금 해줘야지 무조건 막 저거 허도 못 하게 해요.
아, 가.
아이 밭에 나오면 막 바람은 분다고 싼게로 애가 터져 죽겠구만.
응. 들어가.
할머니 뒷바라지에 오히려 분주한 건 할아버지 같네요.
그건 많이 더 하면 안 돼.
아버님 농사가 많으세요?
아니요, 뭐, 아, 기껏해, 밭에 요놈, 저짝에 700평짜리 하나, 놈만 있어.
평생 넉넉한 적 없었던 살림. 맑은 날보단 구름 낀 날이 많았던 굳은 인생살이었죠.
오빠도 없고 센 집안이 큰 소리를 안 내고 살았대. 아예 온게로 막 성질이 급해갖고는 그냥 아주 막 깜을 빽빽 질러 싼 게 막 무서워 죽겠어 그냥. 그래서 그냥 좋은 소리고 나인 소리고 오면 말을 못했어.
돌아보니 계절은 어느덧 가을이더랍니다. 꽃피던 봄도 청춘의 여름도 지나 인생의 황혼에 접어들었죠. 엄하고 무뚝뚝한 남편 곁에서 마음고생도 많았다는데요. 첫인상도 썩 마음에 들었던 건 아니라네요.
아니 결혼 사진을 내가 결혼하기 싫은 결혼했다고 내가 멀리 요 백관 양반 멀리 없이 벌써 비싫어서 그렇게 결혼이 안 하고 잡더라고.
할머니는 넉넉한 집안에서 배고픈 줄 모르고 자랐답니다.
하나하고 구남매야. 구남매들 지금도 요건 나 요거 큰딸 젊어서 사진 찍을 그 형편이나 대간이 그리고 저 뭐 논 딱 두 마지기 있고는 뭐 밖으로 갔나 국으로 갔나도 없어.
반면 당시 할아버지는 볼품없는 29 노총각이었다죠.
아무것도 수저몽들이 하나도 없고 그래갖고 시집을 온 게 그렇게 살면서 장을 내가 5년을 내가 장을 못 담았어. 장을 갖고 애장으로만 묵고 살아고 시방 내가 애장을 못 안 먹어. 아직 젊었을 때 애장이 진립으로 갖고.
가난으로 고생했어도 인생이란 망망대해에 내 편이 있어 든든했답니다. 나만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게 행복이란 걸 이젠 잘 알고 있습니다.
호박 어디다 들여놔? 호박은 어디다 들여놔야 해?
학교들도 원격 수업을 결정한 상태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찾으세요.
제주도는 항구와 포구마다 제주 서부 지역인 고산과 서귀포시 대정읍 지역에는 200mm가 넘는 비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뉴스를 보다 잠이 드신 모양인데요.
이로 인해 서귀포.
그 틈을 타 할아버지가 보여줄 게 있답니다.
아유, 처음부터 내가 맹간하는 거지, 뭐. 저기서부터 막.
오, 이게 다 뭐예요?
이거 쭉 가져와.
개도 있고 티아지도 있고 뭐 별거 다 있지.
20년 전 고향으로 돌아오면서부터 하나 둘 지푸라기를 엮어 만든 게 벌써 100여 점에 달한다는데요.
오. 와. 네.
이야, 이건 진짜 작품인데요.
와.
대단하시네요.
이거 전부 내가 다 친 거요.
손재주가 뛰어나시구나.
집도 내가 다 짓고.
와.
집도 3년도에 2003년도에 나한테 내려와갖고 두 쟁이 막 요따 막 떠떨어져 버려 다.
어렸을 때부터 손재주가 좋았답니다. 하지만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가 재혼을 하면서 꿈을 펼칠 기회를 잃었죠. 어린 나이에 집을 떠나 머슴으로 가야 했다는데요.
옛날부터 이제 너무 싸면서 이제 배운 거지. 그때 나는 13살 때부터 일했어. 지게질도 하고, 이런 것도 맹글고, 새끼도 꼬고, 신도 전부 내가 삼아 신고 다니고.
고단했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셔본 게 뭐 별, 이제 뭐 학교도 제대로 못 댕겨보고, 그렇게 커본 거예요, 시방 내가. 자꾸 생각해봐야 그 마음만 자꾸 더 거지죠. 불안해져. 이게 어쨌든 내가 못 배워신 게 자식이라도 가르치려고 내가 큰 노력한 거지.
성실한 할아버지 곁을 묵묵히 지켜온 건 할머니였죠.
태풍 때문에 걱정은 되지. 박곡식 좀 봐. 저렇게 잘 깎아놓고.
부부는 닮는다고 했던가요?
열세세 열거 빼쪽빼쪽한 것이 다 이제 결실이 돼갖고 들깨 알이 들어. 근데 이제 이맘때 이제 바람이 불어서 바람이 맞아버리면 안 쓰러지면 그만 괜찮은데 쓰러져 버리면 몸거 하나도 이제 안 생기버려. 이게 잘 돼도 걱정, 또 못 되면 못 된 대로 걱정, 매일 시골 사람 걱정마다 죽어. <laughs>
이젠 할머니가 더 부지런히 몸을 놀립니다. 하나라도 보탬이 되고 싶은 마음이죠. 그나저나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요. 할아버지는 뭘 하고 계실까요?
아이고 태풍 온다고 근데 이 애들 여러 것만 이렇게 허허 하려면 장갑을 저렇게 찌게 해.
아이고 어디 갔다 오면서 그래? 아이, 장갑 끼웠어.
손이 다 안 좋아진 게.
나 손 둔해서 못해.
둘이서 못해.
감, 요거.
허수아비를 만드시나 봅니다.
너무나 너무나 저기 좀 뽀짝 뛰어났구만.
이제 쫓게 뛰나, 쫓게 뛰나, 시방.
이럴 땐 호흡이 척척, 둘도 없는 짝꿍이죠.
얼마 전에. 어이, 앉아봐.
자,
저쪽 딱 앉아 편히 앉아 얼굴을 보지.
그러면 이렇게 앉아야지 똥을 치고 못한 거지
왜 그러시지?
<laughs> 이게 안 이제
않아요. <laughs> 응.
할머니를 모델 삼아 얼굴을 그리신다는데요.
얼마나 닮았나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결과물을.
아, 좀 이쁘게 그리라는 게 이렇게 미우게 그려.
아니야, 성취가 없으니까 안
마음에 안 드시나 봐.
그러니까 이 허기를 언제 요거이나 길이 봤어.
기지만이.
처음으로 길이 보.
아, 이제 내가 네 보는 거이나 길이 봤으면 어쩌라고.
지푸라기 만드는 실력은 좋으신데.
안 되네 이게.
그러니까요.
아이고,
할머니 마음에 들까요?
아, 마음에 안 들어. 나보다 더 밉구만.
앉아.
<laughs>
아, 자네보다 미웠지.
아, 그게 나보다 더 이쁘게 그려야지.
자네보다.
<laughs>
자식 새끼 낳고 60, 이제 큰 얼마 안 가면 60년 살아. 하고 게 좋지.
한평생 일편단심.
아유. <laughs>
할아버지 눈엔 꽃보다 예쁜 게 할머니랍니다. 그 마음 할머니도 잘 알고 있죠.
저렇게 짠을 하더라고. 그런 게 부부간이라든가. 그게 부모 없이 대체 얼마나 혼자 누가 뭐 그시 싶어서 선생 내가 그런 생각으로 내가 참갔지.
정성 어린 밥 한 끼만큼 따뜻한 게 또 있을까요? 온기를 담아 위로를 전합니다. 늘 그래왔단 말이죠.
아, 나 맛있겠네. 아니.
<laughs> 어디 갔어? 간이나 맞은 거 모르겠어. 재미없어요. 말이 안 게. <laughs>
해봐야 뭐, 뻔한 거 이거 다.
부모도 없이 남의 집이 그렇게 삼선 누구하고 대화를 얼마나 했겠어. 그게 말을 안 하다 보니까 그 습관이 돼버렸어.
그 마음을 잘 아시네요, 어머니.
뭐 말해봐야 뭐 그렇고 그러구만 뭐.
<laughs> 말이 말이 뭐 폐가 나갔니?
<laughs>
평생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며 살았습니다.
여태껏 이제 일 많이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일도 많이 하지 말고.
내 앞에 죽지 마. 나 앞에 죽으면 안 돼. 나 그러면 호래비 되면 안 돼.
<laughs>
호래비도 안 되고, 이게.
내일 태풍은 요리 온다요, 어쩐다요.
아, 몰라, 이제, 그냥, 뭐, 응?
그게 요리 온다면 큰일이네.
뭐, 이제 동해에 빠진다고 생각하는데.
다음 날, 가을비가 보슬보슬 내리는데요. 어딜 가시는 걸까요?
아, 조심히 와.
예?
이젠 서로에게 없어선 안 될 존재.
어디다 좋은가? 이렇게.
응, 자.
그러면 이리 와 잡아야지. 그래야 내가 발톱 박지.
자.
그러면.
하루를 살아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아, 몸 건강이 저 덜 아프고 산 것이 제일 매우간에 그것이 좋을 거지 뭐. 이제 별다른 거 있어?
이제가 좀 해주쇼.
아이, 그래도 야무이 땜해야지. 이제가 땜은 시간디.
아이고, <laughs>
<laughs> 참나. 잘 되는 거 아무 데나 가.
자, 똑같은 거 보시오.
<laughs> 나고, 이?
똑같은 거 봐.
<laughs> 자네 온 거보단 크네.
그치, 나보다 더 커야지.
열심히 그리긴 하셨네요.
<laughs> 좋구만.
이, 잘 만들었어.
그래. 허세비야, 태풍 잘 지켜라, 이. 넘어가지 말고, 이.
비를 맞아서인가 어째서인가 으실으실 춥고 몸이 안 좋았어.
아, 그럼 오늘 들어가야지.
그런 게 어서 가야겠어.
어서 가. 어서 가. 어서 가. 어서 들어가.
응.
가. 얼른 가. 얼른 들어가.
그래요. 밭은 허수아비에게 맡기고 어서 들어가세요. 비도 점점 거세지는데요. 할머니 걱정에 할아버지가 때이른 불을 지핍니다.
내가 깔아줄게. 좀 둘러서 봐, 이.
응.
응. 이거 따뜻하지 막, 이거 탔네, 막.
방이 탔구만.
야, 응.
방이 타. 나도 커, 나도 이제 그만,
아, 자상하시네.
응.
그만.
아이고.
깔아주시고.
내가 아파서 당신 고생만 시켜서 미안해요.
아이고, 벌써 봐.
응.
내가 젊었을 때 데리고 와갖고, 이제 뭐만 시켜놓고 막, 나 일만 댕겨버려갖고.
처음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아이고, 아픔 손도 시원해요.
<laughs>
이제가 저렇게 살살 쉬어. 너무 아프요.
이제 100살까지 한번 살아봐, 이.
내가 100살이면 당신은 109살이요. 그때
세월로 빚어온 노부부의 사랑. 언제나 내 곁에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건강하세요.